근섭이가 <laughs> 까는 게 상상되지 <laughs> 네, 네. 열심히 <laughs> 이렇게. 대보이네요. 대섭이 <laughs> 아, <해바루가 좀 웃음> <좀> <진해하네. 웃음> 여기 있고 해만이가 여기 있고. 어, 그래서 이렇게 마주보는 느낌에서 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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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해봐봐>. <웃음> 일단은 이게 진짜 웃겨. 이게 지금, 우리 그럴 수 있어. 어, <laughs> 그러다 어쨌든간에 우리가 <웃음> 보여주지 <웃음> 못하는 <웃음> 한계선이 <웃음> 있잖아요. <laughs> 그렇죠. 어 그래서. 근데 나랑, 제가 음. 제가 <웃음> 제가 그랬잖요그지 <laughs> <제가 웃음> 어, <laughs> 왜냐면 해원 언니가 <laughs> 나, 나 네가 좋아. 볼까요? <laughs> <laughs> <그럴까요? 웃음> <laughs> 그럼 자고 싶어. 이것도 와서 끌고 올라왔을 것 같아. 저도 있겠네 죠 그럼 까고 준비하고 야, 이거 서 그래, 빨리 이요 야, 이거 저거. 야, 이거 저거. 저거. 야, 이거 저거. 이거 야, 거 야, 이거 이 레디 고? 이게 웃기니까 어쩌면 화 그냥 혜연이가 덮칠 수가 있겠군요 내그 해줄게 그렇게 될거같이 그렇게 어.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화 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럼요, 근데 저게 더예더라고요 음, 그게 사랑스러워 아, 느낌 좋다 어색하다, 어색하다, 어색하다 그렇지 목이 <놀람> 이렇게 사랑스러워 그냥 안는다에서 어, 끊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뭐 그런 그런 개념이겠지 그런 느낌이겠지. 이워이 모습이 귀여워. 바라본다. 그냥 안, 어, 이그 상태에서 그냥 싹 안아도 될것 같아요. 이걸 덮을 수는 있지 않아? 넘어지고 나서? 넘어지고? 어, 그걸 넘어가면할수있그 네. 근데 제가 뜬거나올까요 이렇게, 이렇게 끝이에요. 자, 그렇지. 뽀뽀. 나 그거 왜 끊어? 응. 아, 어, 랩프 더 바꾸려고. 앉는, 앉아있는 느낌. 그렇지. 괜찮는안아있는 느낌. 빠지는 것보다. 앉아있스를하면서이다게아는거면 좋겠다. 앉아면 그러면 아까처럼 아니면 넘어가는 거 만약에 지금 밝데 음. 서서 우리가 키스를 하다가 혜원이가 음. 반대자세요. 네. 어, 좀 누르는 아, 장소에서. 어, 요 아, 상태에서 네. 이렇게 하다가 네. 잠시 떼고 서로 안고 내가 베이스 거 있어요. 다시 한번 정도 어가어요요 정도. 오, 요거 좋다. 요요 느낌 좋다. 그렇게 하면 이거 고안 다시 었다 핸드웨나보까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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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로 가면 되고 이로 가면 어, 상관없어 느낌 대로 가알돼나밀